네, 안녕하십니까. 부국부동산연구소 대표 안상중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2022년 부동산에 대한 전망과 한남뉴타운의 어떤 연관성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좀 멈춘 게 있어서 오늘 마지막으로 연결을 해서 이거에 대한 건 설명을 한번 자세히 해드릴까 하는 입장에서 다시 한번 요 강의 주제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의 내용들을 잠깐 정리를 하자면요. 부동산 시장의 하락을 얘기하시는 분과, 아이고, 이거 제목이 이거 잘못 나. 부동산 시장의 하락을 얘기하시는 분과, 그 다음에 상승을 얘기하시는 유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하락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첫째, 수요량이 감소하고 있다. 매매 거래량, 거래량의 어떤 감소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역시 정부의 어떤 규제, 정부의 규제가 너무 강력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역시 대출 규제와 이자율의 상승, 이자율의 금리의 어떤 상승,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장기간의 어떤 가격 상승으로 인한 투자자들의 어떤 피로감의 어떤 증가, 피로감의 증가가 어떤 투자 수요를 억눌러서 앞으로의 2022년도에 부동산 가격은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전문가들이 있었고, 두 번째 상승을 말씀하시는 분들은요. 상승은 말씀하시는 분들은 부동산의 어떤 수요 감소량이 아니다. 수요가 아직까지 공급보다 많고, 두 번째 어떤 정부의 규제는 영향이 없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대출 규제와 이자율은 부동산 하락의 원인이 되지만, 이거보다는 전세금의 어떤 상승 혹은 불안감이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 전세 가격이 부동산의 시세를 밀어낼 것이다. 그래서 부동산은 오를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강남의 어떤 이러한 정부의 어떤 규제들로 인해서 강남권 같은 A급 지역, 그 다음에 이로 인한 양극화에 따른 이러한 원인으로 인한 양극화에 따른 A급지의 가격의 상승, 따라서 강남 불패가 다시 한번 재현됐다는 것과, 그 다음에 서울과 서울시와의 어떤 재개발 어떤 강력한 드라이브 정책으로 인한 유망한 재개발 지역, 이러한 것들이 부동산의 어떤 상승을 꾸준히 견인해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내용들, 그 어떤 상승하느냐 하락하느냐 이러한 그 내용 그 자체가 있는 그 자체가 바로 그 부동산의 조정기에 이미 들어왔다. 이렇게 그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사견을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면 가끔 그럼 가격이 상승을 하면 얼만큼 오르겠느냐? 가격이 상승을 한다면 얼만큼 오르겠냐? 이 폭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폭은요, 가격이 올라갈 그 상승폭은 그 지금같이 어떤 2020년, 21년도에 부동산의 어떤 폭등을 봤을 때 이러한 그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그 떨어지겠냐 하는 것보다는 사실 그 상승의 그 표를 던지는 그 전문가들이 많은 그 다수파인 것은 사실인데, 이 상승의 끝점은 하락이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저기가 최고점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그 주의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 가장 그 문제가 되는 이러한 정부의 어떤 규제, 이거에 대한 내용들을 가장 그 우려 깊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의 그 부동산 투자의 아주 영원한 그 주제 같은 내용이죠. 그 정부의 정책에 반하지 마라. 정부는 현재 어떤 부동산의 어떤 시세의 어떤 상승을 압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현재 그 정부가 꾸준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한다 그러면 이런 부동산의 어떤 시세 상승은 반드시 그 꺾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락을 그 얘기하시는 분 쪽에서는 그럼 하락을 하면 얼만큼 가격이 하락이 되겠냐. 그것은 최고점에서 가격이 떨어졌을 때 그때가 바로 하락폭이기 때문에 상승폭과 그 하락폭은 그 과거적인 시점, 미래적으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떨어진 다음에 그 결론을 알 수 있다. 이렇게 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가 그래서 그 대응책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다주택자일 경우, 그 다음에 그 일주택자일 경우, 그 다음에 그 무주택자일 경우 어떤 세 가지에 대한 어떤 대응 전략도 그 말씀을 드렸지만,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그 다주택자의 같은 경우는 경제적인 그 활동이 왕성하신 분들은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시고, 은퇴자 같이 경제활동이 좀 약간 그 멈추신 분들은 빨리 그 1주택으로 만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주택자의 경우에는 그 똑똑한 자기 포지션에 맞는 그 똑똑한 한 채를 그 가지셔야 되고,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그 무주택자인데요. 무주택자가 구입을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무조건 사야 됩니다. 무주택자는. 그래서 무주택자의 그 문제는 그 택지 예정 지구에 대한 그 청약 전략을 그 정밀하게 세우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좀 더 깊게 얘기를 하면 내가 만약에 자금이 많이 모자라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개발 예정지에 어떤 택지 지구에 직접 거주하셔서 거주자 우선순위에 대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끔 이러한 전략을 세우셔야 되고요. 내가 그 자금이 좀 있고 그 가점이 막 많이 있으시다면 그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통해서 나오는 일반 분양의 어떤 그 청약 신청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역시 그 자기 현재 그 포지션을 생각해서 그 직장, 그 학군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매매가 15억 이하 대출이 가능한 그 물건들을 구입에 그 신경을 쓰시고, 이러한 또 자금마저도 만약에 내가 모자라다 그러면 개발 예정지에 먼저 선투자하셔라, 이렇게 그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한남 뉴타운에서 잠깐 그 얘기를 하자면, 이러한 그 어떤 이러한 여러 가지 어떤 유인들, 이런 그 하락에 대한 네 가지 유인과 상승에 대한 이런 네 가지 유인들이 많이 그 어우러져 있지만, 역시 그 변하지 않는 거는 부동산이 양극화가 점점 고착화되면서 강남 불패의 신화가 다시 재현되고 있다는 점. 그 다음에 그 서울시 같은 경우는요, 어떤 재개발 활성화의 어떤 그 많은 신호들을 그 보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래서 그 재개발이 어떻게 보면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그 한남 뉴타운에 대한 관심을 다시 한번 가지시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그 강조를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특히 그 재건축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이 인가가 나게 되면 거래를 할 수가 없지만, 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 인가 때까지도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한남 뉴타운의 그 자본력만 되신다면 언제든지 그 들어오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하지만 지금 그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 이런 질문들을 그 많이 받고 있지만, 현재 그 사업 그 단계별로 재개발은 계속 가격이 오르고요. 입주 후에 그 시세에서 입주 후에 많은 시세 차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그 아직도 그 투자 수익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다. 그래서 많이 남아 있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한남 뉴타운에 투자할 자본적인 여력이 없으시다면, 자금 여력이 없으시다면 재개발 예정지들을 잘 시장 조사를 하셔서 먼저 그 노후 빌라라든가 이런 것들을 먼저 선투자하셔서 그 다음에 기다리신다면 차후에 많은 수익이 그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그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재개발 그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질문들을 그 현장에서 그 답변을 드리고 이런 고민 상담들을 하면서 그 느낀 거가 뭐냐면, 역시 부동산 시장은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오른다, 이거를 결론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시점에서 보면 조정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정기라고 하는 건 가격의 상승이 약간 하락하는 것을 조정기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국내의 어떤 인플레이션, 물가가 오르면서 어떻게 보면 자산의 대표적인 자산인 부동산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오르게 돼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는다는 점을 반드시 숙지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는요, 부동산 투자를 하실 때는 내가 이걸 사놓고서 왜 이게 내가 살 때는 안 오르지 하는 이런 조급증을 반드시 없애주시고요. 부동산 가격은 아주 부동산 가격으로 수익을 얻으시려면 긴 호흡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 좋은 물건을 물건이 나타나게 되면 이거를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좋은 유망한 투자 지역을 잘 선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긴 호흡을 갖고 과감하게 행동을 하신다면 이렇게 행동을 하시는 부동산 투자자들은 조급증만 없다면 아주 부동산 투자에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식으로 투자를 한번 해 보시는 것이 부동산 현장에서 많은 케이스를 다룬 제 입장에서 사견으로 말씀드리니까 투자하실 때 많은 참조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안녕하세요.